안녕하세요, 웅텔레콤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공조 시스템에 대해서 그리고 사람들이 잘 모르는 숨겨진 기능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겨울철에 히터를 트실 때 시동을 걸고 히터를 바로 켜시나요? 자동차의 히터는 따로 열선이 있는 게 아니고 엔진의 열로 따뜻한 공기를 만들기 때문에 추운데 선풍기 바람 쐬지 마시고 엔진이 좀 가열되고 히터를 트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엔진의 열을 사용하니까 히터를 많이 튼다고 해서 연비에는 거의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추울 때는 아끼지 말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하지만 이 에어컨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에어컨을 사용하면 연비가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가 더 들어간다고 합니다. 에어컨은 컴프레셔라는 게 있는데 이게 연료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일반 에어컨과 다르게 자동차의 에어컨 컴프레셔는 에어컨의 희망 온도와 상관없이 일정 시간마다 주기적으로 작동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어컨의 희망 온도를 높게 설정하던 낮게 설정하던 연비에는 거의 차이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어컨의 바람을 세기도 원래 돌고 있던 자동차의 팬의 속도를 올리는 게 전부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연비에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여름에 더우면 에어컨을 제일 낮은 온도로 바람은 가장 세게 틀고 다녀도 연비에는 거의 차이가 없으니 그냥 시원하게 쓰셔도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자동차의 기능 두 가지만 알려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운전을 하다 보면 이렇게 유리에 습기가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습기를 제거해주는 이 버튼을 누르면 앞 유리에 바람이 나오면서 습기가 제거됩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이 버튼, 뒷유리의 습기를 제거해주는 기능인데 이 버튼은 유리의 열선을 가동해서 습기를 제거해줍니다. 자, 그런데 이 버튼에 숨겨진 기능이 하나 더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거나 습도가 높은 날에는 자동차의 양 옆에 달려있는 사이드 미러에도 습기가 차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몰랐지만 대부분의 자동차 사이드 미러에는 열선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뒷유리 습기만 제거해주는 줄 알았던 이 버튼을 누르시면 사이드 미러의 열선까지 작동해서 사이드 미러의 습기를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손으로 대보면 예, 따뜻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볼 건 이 버튼입니다. 이 버튼은 자동차의 공기를 내부에서 돌게 내부 순환으로 할 거냐 아니면 바깥 공기와 같이 순환시키는 외부 순환으로 할 거냐를 설정하는 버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던 이 두 가지 외에 한 가지 기능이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 초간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빛이 반짝반짝합니다. 이게 바로 대부분의 차에 장착되어 있지만 몰랐던 공기청정 기능입니다. 틀어질 때는 차의 기종마다 틀립니다. 디스플레이에 공기청정 모드가 되었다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 모든 버튼이 한 번에 반짝반짝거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 기능을 한번 설정하면 오 분간 공기청정 기능이 작동하고 원래대로 되돌아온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